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계류유산? 아기가 죽어서 엄마 자궁각 내에서 4에서 8주 이상 머무른 것이다. 자궁 외 임신, 자궁에서 임신을 해야 되는데 그냥 수정된 그 나팔관 같은 데서 자궁 외에서 임신하는 거예요. 원인균, 임균. 자궁 외에서 임신하면요, 파열되겠죠? 엄마가 사망할 확률이 높아요. 전치태반 전 통증이 없어요. 통증이 없다. 내진을 금한다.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 개아 반회 1, 2, 3, 4. 태반 만출기 반 제3기죠. 융모 생식샘 자극 호르몬 HCG 임신 진단할 때 필요한 호르몬이다. 임신 내내 지속된다. 임신과 유산 자궁의 임신의 진단과 임신 반응 검사에 활용되는 호르몬 융모 생식샘 자극 호르몬, 융모 성선 자극 호르몬. 임신성 고혈압 있는 임부의 태반 관류를 증진하기 위한 자세 좌측위. 산후 감염 가장 흔한 거 자궁 내막염. 난관의 팽대부에서 수정이 이루어진다. 난관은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장소이다. 수정, 난자와 정자가 결합하는 현상이죠. 착상, 난관에서 수정란이 분리돼서 자궁 쪽으로 움직인다. 착상은 일주일 정도 걸리죠. 3회 이상 연속해서 유산되는 거 습관성 유산. 분만 1기, 초산부의 분만 1기 과정 돕는 법. 자궁 태반의 관리를 촉진하기 위해서 측위를 취하게 한다. 뭐 걷게 한다. 유동식을 먹인다. 회음부를 삭모한다. 태아의 심음을 청취한다. 이런 것들이요. 임신 8개월 된 건강한 임산부에게 권고하는 산전 진찰 횟수 8개월 2주에 한 번, 한 달에 2번. 초유, 수유 시 태변의 배출을 촉진한다. 태아 만출기, 개아 반회, 분만 2기죠. 복압을 높여라, 분만 2기죠. 태아 만출기죠. 분만의 3요소, 태산만, 태아산도 만출력. 임신 중 가장 흔한 태아의 위치, 두정위. 제왕절개 수술 후 산모의 요량을 측정했는데 저혈량이나 신장의 합병증을 의심할 수 있는 기준, 소변이 시간당 30ml 이하로 나오면 이거 뭔가 신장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다. 산욕열의 가장 흔한 원인균, 연쇄상 구균, 사슬알균. 오로의 종류, 오로는 산후에 나오는 질 분비물이죠. 적색, 갈색, 백색이 있습니다. 처음에 시뻘겋게 나오다가 약간 갈색으로 흐려졌다가 나중에는 그냥 분비물 백색으로 나온다. 분만 후 3일까지 적색, 10일까지 갈색, 3주 내내 백색이에요. 산후통 일주일만 아프다. 산전관리 주기 마지막 달 매주 간다. 출생 후 처음 보는 변, 태변. 분만 전 관장하는 이유, 산도의 오염 방지, 자궁 수축 촉진.
임신 지속시켜주는 호르몬 프로제스테론. 에스트로겐이 결핍되면 폐경기 이후에 골다공증이 높다. 태반관류 촉진 자세 좌측위 측위. 임산부가 진료받을 때 산부인과에서 취하는 자세 쇄석위, 절석위, 골반 내진 자세 같은 말이죠. 슬흉위, 무릎 가슴 자세. 임신 중 가장 흔한 빈혈, 철분 결핍성 빈혈. 산후열, 같은 말로 산용열입니다. 분만 직후 24시간 제외하고 엄마가 열난다 38도 이상으로. 산욕기, 산후기, 회복되는 기간 6에서 8주. 임신 8개월 임산부 속쓰림을 완화하는 자세, 허리가 조이지 않는 옷을 입는 게 좋다. 질염을 발생시키는 가장 흔한 질환, 칸디다증, 곰팡이균이죠. 용어 한번 볼게요. 배란은 뭐예요? 성숙 난포로부터 매달 한 개의 난자가 복강 내에 배출되는 것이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결합하는 거 수정. 수정만 되면 임신이에요? 아니죠. 이게 착상이 되기까지 일주일이 걸립니다. 임신 9개월에 자궁저부가 가장 높이 올라와서 검상돌기에 이르게 된다. 습관성 유산, 3회 이상 연속해서 유산되며 경관이 개대되는 게 특징인 게 습관성 유산이다. 계류유산, 태아가 죽은 채로 엄마 몸에서 둥둥 떠 있어요. 4에서 8주, 거의 한두 달이나 머무르고 있다. 그런데 엄마가 몰라. 증상이 없어서. 코피나 잇몸 출혈 뭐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 자궁 외 임신의 원인균, 임균. 자궁 경관 무력증, 무력 자궁 경부 뭐 이렇게 말이 나오네요. 전치태반, 전 통증이 없어요. 통증이 없다. 내진을 하면 안 된다. 전치태반이요. 띵띠링띵띵. 엄마가 풍어를 읊어도 아기가 못 듣는다. 풍진이 걸리면 태아 귀머거리가 될 수 있다. 매독 원인균 트리포네마 팔리듐. 초풍중매. 임신 초기에는 풍진을 잡아야 되고요. 임신 중기에는 매독을 잡아야 돼요. 왜? 그때 태반을 통해서 애기한테 감염되니까 그 전에 고쳐라 이거예요. 산용열, 산후열로 나옵니다. 분만 직후 24시간을 제외하고 산욕 10일간에 계속 2일 이상 38도 이상으로 열이 난다. 산용열, 산후열 감염됐다 이거예요. 산욕기, 산후기 보통 회복되는 시기인데 한 2달 정도 된다. 6에서 8주다. 성관계도 6에서 8주 후부터 된다. 통목욕은 2주 빠르다. 4에서 6주. 비법서 있으신 분들은 쭉 한번 읽어보세요. 컬러 표시, 별 표시 먼저 보시고요. 여유 되시면 검정 글씨까지 보시면 됩니다. 문제풀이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한번 볼까요? 분만의 5요소 태산만 임심 태, 태아, 산, 산도, 만, 만출력, 힘이죠. 파워, 파워, 파워예요. 임, 임부의 자세, <laughs> 심, 심리적인 반응. 임부의 자세는 마음 자세가 아니에요. 포지션.
분만의 전징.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 애기 나온다 이거죠. 하체가 파이거 빈태, 하체가 파이거 빈태, 하강감, 체중 감소, 엄마가 체중 감소하는 겁니다. 가, 가진통, 파, 파수, 이, 이슬, 피가 나오는 거예요. 자궁경부를 막고 있던 점액마개가 혈액과 섞여서 나오는 물질, 이슬이죠. 거, 거상, 자궁경부가 종이장처럼 얇아진다. 빈, 빈뇨, 소변이 자주 나오고, 태, 태아의 태동감이 감소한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아기가 나온다. 분만의 전조징후 8가지, 하체가 파이거 빈태, 하체가 파이거 빈태. 산욕열의 원인균, 연쇄상구균, 사슬알균. 가장 흔한 산후감염, 자궁내막염. 유방울혈, 유두균열, 유방염. 이 중에서 수유를 하면 안 되는 거, 수유를 금해야 되는 거 뭐죠? 유두균열입니다. 이렇게만 기억하세요. 유두균열, 젖꼭지 균열 되었을 때 엄마가 항생제를 먹어야 되니까 애기한테 수유를 금한다. 산욕열은요, 산후에 감염된 거다. 누가? 엄마가. 출산 3일 후 38도 이상의 계속되는 고열이 났을 때 우리가 산욕열, 산후 감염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원인균은 뭐예요? 산욕열의 원인균, 연쇄상구균 또는 사슬알균으로 나와도 아셔야죠. 이 사슬 모양입니다. 연쇄적인 사슬 모양, 연쇄상구균이 사슬알균이에요. 생리적 체중 감소, 생리적인 체중 감소이기 때문에 괜찮다 이거예요. 신생아는 태어난 지 28일 이내의 아기, 한 달 이내의 아이죠. 생후 3, 4일부터 체중의 5에서 10%가 감소한다. 5kg로 태어난 아이가 3, 4일 만에 4.5kg가 됐다. 괜찮다 이거예요. 생리적인 거니까, 병리적인 병이 아니니까. 임신 말기, 정맥류, 다리를 올린다, 압박붕대 해준다, 압박 스타킹을 사용한다. 산욕기, 임신 전후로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한 2달 걸려요. 6에서 8주. 성관계 가능한 시간 역시 회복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6에서 8주. 통목욕만 2주 빨라요. 4에서 6주. 배란 정의가 중요하죠. 성숙한 난포로부터 매월 한 개의 난자가 복강내로 배출되는 것. 난자가 하나씩 배출되는 게 배란이에요. 임신성 고혈압 유무를 파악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측정해요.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봅니다. 혈압이 높으면요, 임신 중독증일 확률이 많아요. 소변에서는 단백뇨를 확인합니다. 계류유산, 아기가 죽어서 엄마 자궁강 내에서 4에서 8주 이상 머무른 것이다. 자궁 외 임신, 자궁에서 임신을 해야 되는데 그냥 수정된 그 나팔관 같은 데서 자궁 외에서 임신하는 거예요. 원인균, 임균. 자궁 외에서 임신하면요, 파열되겠죠? 엄마가 사망할 확률이 높아요. 전치태반 전 통증이 없어요. 통증이 없다. 내진을 금한다. 태반이 만출되는 시기 개아 반회 1, 2, 3, 4. 태반 만출기 반 제3기죠. 융모 생식샘 자극 호르몬 HCG 임신 진단할 때 필요한 호르몬이다. 임신 내내 지속된다. 임신과 유산 자궁의 임신의 진단과 임신 반응 검사에 활용되는 호르몬 융모 생식샘 자극 호르몬, 융모 성선 자극 호르몬. 임신성 고혈압 있는 임부의 태반 관류를 증진하기 위한 자세 좌측위. 산후 감염 가장 흔한 거 자궁 내막염. 난관의 팽대부에서 수정이 이루어진다. 난관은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장소이다. 수정, 난자와 정자가 결합하는 현상이죠. 착상, 난관에서 수정란이 분리돼서 자궁 쪽으로 움직인다. 착상은 일주일 정도 걸리죠. 3회 이상 연속해서 유산되는 거 습관성 유산. 분만 1기, 초산부의 분만 1기 과정 돕는 법. 자궁 태반의 관리를 촉진하기 위해서 측위를 취하게 한다. 뭐 걷게 한다. 유동식을 먹인다. 회음부를 삭모한다. 태아의 심음을 청취한다. 이런 것들이요. 임신 8개월 된 건강한 임산부에게 권고하는 산전 진찰 횟수 8개월 2주에 한 번, 한 달에 2번. 초유, 수유 시 태변의 배출을 촉진한다. 태아 만출기, 개아 반회, 분만 2기죠. 복압을 높여라, 분만 2기죠. 태아 만출기죠. 분만의 3요소, 태산만, 태아산도 만출력. 임신 중 가장 흔한 태아의 위치, 두정위. 제왕절개 수술 후 산모의 요량을 측정했는데 저혈량이나 신장의 합병증을 의심할 수 있는 기준, 소변이 시간당 30ml 이하로 나오면 이거 뭔가 신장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다. 산욕열의 가장 흔한 원인균, 연쇄상 구균, 사슬알균. 오로의 종류. 오로는 산후에 나오는 질 분비물이죠. 적색, 갈색, 백색이 있습니다. 처음에 시뻘겋게 나오다가 약간 갈색으로 흐려졌다가 나중에는 그냥 분비물, 백색으로 나온다. 분만 후 3일까지 적색, 10일까지 갈색, 3주 내내 백색이에요. 산후통 일주일만 아프다. 산전관리 주기 마지막 달 매주 간다. 출생 후 처음 보는 변, 태변. 분만 전 관장하는 이유, 산도의 오염 방지, 자궁 수축 촉진. 임신 지속시켜주는 호르몬 프로제스테론. 에스트로겐이 결핍되면 폐경기 이후에 골다공증이 높다. 태반관리 촉진 자세, 좌측위, 측위. 임산부가 진료받을 때 산부인과에서 취하는 자세, 쇄석위, 절석위, 골반 내진 자세 같은 말이죠. 슬흉위, 무릎 가슴 자세. 임신 중 가장 흔한 빈혈, 철분 결핍성 빈혈. 산후열 같은 말로 산욕열입니다. 분만 직후 24시간 제외하고 엄마가 열난다 38도 이상으로. 산욕기, 산후기 회복되는 기간 6에서 8주. 임신 8개월 임산부 속쓰림을 완화하는 자세, 허리가 조이지 않는 옷을 입는 게 좋다. 질염을 발생시키는 가장 흔한 질환, 칸디다증, 곰팡이균이죠. 용어 한번 볼게요. 배란은 뭐예요? 성숙 난포로부터 매달 한 개의 난자가 복강 내에 배출되는 것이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결합하는 거 수정. 수정만 되면 임신이에요? 아니죠. 이게 착상이 되기까지 일주일이 걸립니다.
임신 9개월에 자궁저부가 가장 높이 올라와서 검상돌기에 이르게 된다. 습관성 유산, 3회 이상 연속해서 유산되며 경관이 개대되는 게 특징인 게 습관성 유산이다. 계류유산, 태아가 죽은 채로 엄마 몸에서 둥둥 떠 있어요. 4에서 8주, 거의 한두 달이나 머무르고 있다. 그런데 엄마가 몰라. 증상이 없어서. 코피나 잇몸 출혈 뭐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 자궁 외 임신의 원인균, 임균. 자궁 경관 무력증, 무력 자궁 경부 뭐 이렇게 말이 나오네요. 전치태반, 전 통증이 없어요. 통증이 없다. 내진을 하면 안 된다. 전치태반이요. 띵띠링띵띵. 엄마가 풍어를 읊혀도 아기가 못 듣는다. 풍진이 걸리면 태아 귀머거리가 될 수 있다. 매독, 매독 원인균 트리포네마 팔리듐. 초풍중매. 임신 초기에는 풍진을 잡아야 되고요. 임신 중기에는 매독을 잡아야 돼요. 왜? 그때 태반을 통해서 애기한테 감염되니까 그 전에 고쳐라 이거예요. 산욕열, 산후열로 나옵니다. 분만 직후 24시간을 제외하고 산욕 10일간에 계속 2일 이상 38도 이상으로 열이 난다. 산욕열, 산후열 감염됐다 이거예요. 산욕기, 산후기 보통 회복되는 시기인데 한 2달 정도 된다. 6에서 8주다. 성관계도 6에서 8주 후부터 된다. 통목욕은 2주 빠르다. 4에서 6주. 비법서 있으신 분들은 쭉 한번 읽어보세요. 컬러 표시, 별 표시 먼저 보시고요. 여유 되시면 검정 글씨까지 보시면 됩니다. 문제풀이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한번 볼까요? 분만의 5요소, 태산만, 임심, 태, 태아, 산, 산도, 만, 만출력, 힘이죠. 파워, 파워, 파워예요. 임, 임부의 자세, <laughs> 심, 심리적인 반응. 임부의 자세는 마음 자세가 아니에요. 포지션. 분만의 전징. 이런 증상이 있으면은 애기 나온다 이거죠. 하체가 파이거 빈태, 하체가 파이거 빈태, 하, 하강감, 체, 체중 감소, 엄마가 체중 감소하는 겁니다. 가, 가진통, 파, 파수, 이, 이슬, 피가 나오는 거예요. 자궁경부를 막고 있던 점액마개가 혈액과 섞여서 나오는 물질, 이슬이죠. 거, 거상, 자궁경부가 종이장처럼 얇아진다. 빈, 빈뇨, 소변이 자주 나오고, 태, 태아의 태동감이 감소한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아기가 나온다. 분만의 전조징후 8가지, 하체가 파이거 빈태, 하체가 파이거 빈태. 산욕열의 원인균, 연쇄상구균, 사슬알균. 가장 흔한 산후감염, 자궁내막염.
유방울혈, 유두균열, 유방염 이 중에서 수유를 하면 안 되는 거, 수유를 금해야 되는 거 뭐죠? 유두균열입니다. 이렇게만 기억하세요. 유두균열, 젖꼭지 균열 되었을 때 엄마가 항생제를 먹어야 되니까 애기한테 수유를 금한다. 산욕열은요, 산후에 감염된 거다. 누가? 엄마가. 출산 3일 후 38도 이상의 계속되는 고열이 났을 때 우리가 산욕열, 산후 감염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원인균은 뭐예요? 산욕열의 원인균, 연쇄상 구균 또는 사슬알균으로 나와도 아셔야죠. 이 사슬 모양입니다. 연쇄적인 사슬 모양, 연쇄상 구균이 사슬알균이에요. 생리적 체중 감소, 생리적인 체중 감소이기 때문에 괜찮다 이거예요. 신생아는 태어난 지 28일 이내의 아기, 한 달 이내의 아이죠. 생후 3, 4일부터 체중의 5에서 10%가 감소한다. 5kg로 태어난 아이가 3, 4일 만에 4.5kg가 됐다. 괜찮다 이거예요. 생리적인 거니까, 병리적인 병이 아니니까. 임신 말기, 정맥류, 다리를 올린다, 압박붕대 해준다, 압박 스타킹을 사용한다. 산욕기, 임신 전후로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한 2달 걸려요. 6에서 8주. 성관계 가능한 시간 역시 회복되고 해야 되기 때문에 6에서 8주. 통목욕만 2주 빨라요. 4에서 6주. 배란 정의가 중요하죠. 성숙한 난포로부터 매월 한 개의 난자가 복강내로 배출되는 것. 난자가 하나씩 배출되는 게 배란이에요. 임신성 고혈압 유무를 파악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측정해요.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봅니다. 혈압이 높으면요, 임신 중독증일 확률이 많아요. 소변에서는 단백뇨를 확인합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주한다.